반갑습니다. 마호병 두 번째 시간입니다. 와리바시. 와리바시는 나눌 할자인 와리와 젓가락 저자인 하시가 합쳐진 것으로 반으로 나누어 사용하는 나무 젓가락을 말하죠. 하시가 바시로 바뀌었습니다. 다케바시는 대죽자를 써서 대젓가락을 말하죠. 아라이. 아라이는 씻을 세자로 설거지를 뜻합니다. 아라이통은 설거지통을 말하죠. 아라이바는 마당 장자인 바로 개수대를 말합니다. 마나이타. 마나이타는 도마 조자 그대로 도마를 뜻합니다. 널조각 판자인 이타를 써서 마나이타라고 쓰기도 하죠. 그래서 도마 앞에서 일하는 요리사를 이타마에 앞전자를 쓰죠. 요리사를 말하죠. 차단스, 대광주리 단자와 상자 사자를 합쳐서 단스라고 하면 장롱, 장이란 뜻이죠. 여기서 차 차자를 붙이면 차단스라 하는데 찬장식 찻장이죠. 참고로 다나는 시렁붕자로 선반, 시렁을 뜻합니다. 오시레, 오시레는 누를 앞자인 오시와 들 입자로 오시이레를 말하는데 억지로 밀어넣는 것을 말합니다. 즉 반침 또는 벽장을 뜻하죠. 오시이레가 오시레로 발음이 생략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일본어 공부 쭉 가시죠. 가자!